Good morning. Good morning. 아, 어제 잠을 거의 못 잤습니다. 일하느라고 해야 될 게 많으니까. 요즘 또 즐거운 일이 하나 생겼잖아요. 여러분 댓글 읽어보는 거. 딱 구독자가 역에서 멈추고, 댓글도 한 사람 앞에 일주일에 하나 이상 쓰지 마세요. <laughs> 배도 고픈데 이렇게 배부른 소리를 하고 있지? 아, 오늘 이제 샌디에고로 돌아갑니다. 그러니까 이제 호텔인데요. 아침에 지금 밥 먹으려고 내려왔습니다. 근데 요게 이제 아침 식사입니다. 요거 세 개가 아침 식사입니다. 네. 근데 있잖아요. 외국에 나가면 여러분 뭐 김치 타령하세요? 아니면은 뭐 컵라면 들고 다니세요? 저는 그거는 아닌데 이게 음식이 확실히 문화 코드가 맞긴 맞아요. 제가 뭐 어지간한 음식은 <clears throat> 다 먹습니다. 뭐 특별히 가리는 것 전혀 없는데 안 좋아하는 건 좀 덜어 있죠. 안 좋아하는 게 역시 그 아랍 계열 쪽의 음식은 양고기라든가 그 다음에 뭐 커리 종류 이런 쪽하고는 그렇게 특별히 친하지 않습니다. 먹을 수는 있습니다. 먹을 수는 있는데 <clears throat> 즐겨하지 않는다고요. 그러니까 이것도 자주 먹어본 사람이 먹는 게 맞아. 네, 친숙해져야지 그게 맛있죠. 네, 친숙해져야지 맛있지. 사실 외국 사람이 처음에 막 뭐 순댓국 같은 거 이런 거 먹을 때 처음에는 그거 쉽지 않을 텐데, 예, 친해지면 되게 맛있죠, 그죠? 그 다음에 뭐 삼합, 예? 홍어 삼합? 전 잘 먹습니다. 와, 그런 거 한 번도 안 먹은 외국인이 그거 먹어보려면 대박일 거야. 그죠? 그러니까 영어가 딸리는 사람은 음식도 좀 딸리더라고요. 일반적으로. 그래서 외국 여행 갈 때도 이렇게 김치 꼭 싸가지고 가고 밑반찬으로 뭐 깻잎 같은 것도 넣어갖고 가고 그러더라고요. 그죠? 참 좋은 거야. 저희 아들은 저보다 훨씬 더 음식에 대해서는 개방적입니다. 뭐 전 세계 음식을 거침없이 먹습니다. 근데 저는 그 정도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오늘도 이거 지금 이 오믈렛 먹으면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. 제가 아, 아직 안 먹었어요, 다. 카투사를 나왔잖아요. 제가 카투사 공채. 그 당시에는 시험 봤어요, 시험. 예. 그 공채 제가 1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카투사 갔는데, 카투사 가갖고 서양 음식을 참 많이 맛봤죠. 예. 그래서 그나마라도 제가 이른 나이에, 아유, 없는 살림에 그 당시에 뭐 무슨 뭐 양식을 많이 먹어봤겠어. 그래 카투사 가갖고 제가 양식을 많이 먹어봐서 그래도 좀 친숙합니다. <laughs> 나는 군대에 있을 때가 제일 화려했어, 내 생활이. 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 어쨌든 음식도 그렇고 경험도 그렇고 언어도 그렇고 모든 거는요, 많이 부딪혀보고 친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부담이 없습니다. 여행도 그렇고 세상 모든 게 해봐야 돼. 자꾸 해보면 친숙해지고요. 그 어떤 것도 친숙해지기 전에는 불편해. 불편해. 예. 친숙해지면 편안해지죠. 그죠? 그러니까 고로 친숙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? 경험이 많이 있어야죠. 뭐. 경험이 많이 있어야지. 예. 뭐 저는 무조건 직진! 예, 직진입니다. 아, 오늘 저 샌디에고 이제 공항에 도착하면 우리 아들이 그러는데요. 자기 바쁘니까 그냥 택시 타고 오라는데요. 근데 여기 택시가 그 우버라든가 뭐 이런 것들이 훨씬 일반 택시보다는 조금 저렴하고 낫다 그래요. 우리나라에 지금 우버 없잖아요, 그죠? 뭐 캐나다에서 제가 우버 탈 일 없고, 그래서 오늘 우버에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. 아, 무조건 하는 거야. 아, 말 통하는데 뭐 여기서 뭐 미아가 될 일이 있어, 뭐가 있어, 그죠? 한번 뭐 다 보는 거지 뭐. 네. 아, 또 친숙해지면 그 다음에는 또 익숙해지고 그 다음 편해지는 거겠죠. 그죠? <laughs> 아, 오른손으로 제가 핸드폰을 들고 있어갖고 가위바위보는 왼손으로 해야 되겠다. 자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사람들이 나 지나가다 이렇게 보면 이건 줄 알겠다. 나 그거 국제적으로 완전 그거 됐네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안녕히 계세요. 네, 맛있게 먹고 갈게요.